오늘 한국 증시는 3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15.76포인트 오른 3071.70의 거래를 마감하며 3070선을 회복했습니다. 장 초반 외국인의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개인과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지수를 지지했습니다. 특히 기관은 4,600억 원 넘게 순매수하며 시장을 견인했으며 개인도 1,900억 원 가까이 매수에 동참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6,400억 원 규모의 매도 5일을 이어가며 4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는 화학, 음식료, 기계 업종이 2%에서 3%대의 강한 상승세를 보였고, 두산에너빌리티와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네이버 등 대형주도 상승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다만 삼성전자는 1.6% 하락하며 코스피 상승폭을 일부 제한했고, 건설, 의류정밀, 철강금속 업종은 약세를 보이며 시장 내 업종 간 엇갈림이 뚜렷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소폭 조정받으며 781.50에 마감됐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있었지만 외국인과 개인의 동반 매도로 인해 보합권에 머물렀습니다. HLB, 휴젤, 파마리서치 등 바이오 중심 일부 종목이 강세를 보였지만 펩트론, 알테오젠, 레인보우로보틱스 등 일부 기술주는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올 상반기 코스피는 27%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26년 만에 가장 큰 반기 상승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의 지속적인 이탈이 단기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으며 7월 초엔 환율, 금리, 그리고 미국발 무역 관련 뉴스가 향후 시장 방향을 결정지을 주요 변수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6월 30일 한국 증시 마감 브리핑이었습니다.